안녕하세요. 부산 동래구에서 사고차 수리 잘하는 국가대표 에이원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 BMW 미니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는데요. 미니 차량이 조금 많이 아파요. 어, 우리 차 차주님께서 먼눈 푸다가 운전석 앞에 꽈광 했는데요. 조금 많이 아픕니다. 그냥 봐도 좀 그렇죠. 어, 차가 라이트가 눈알이 하나가 많이 좀 깨졌고요. 그리고 프론트 범퍼, 어, 프론트 패널, 앞에 보닛, 보닛에 들어가는 안경까지 완전 손상이 큽니다. 어, 우리가 수입차치고는 미니 차량이 그렇게 부속대가 비싼 차량은 아닌데요. 그래도 이 정도 손상이 있으면은 조금 몇백 나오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몇 년식인지 보니, 아, 이천십 년식, 이천십 년식에, 아, 차값이 문제겠구나 싶어서 확인해 보니까 보험회사에서 자차 차량 가액이 오백팔십만 원 잡혀 있습니다. 보험회사에서는 오백팔십만 원 이상 나오면은 수리를, 어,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일부는 중고, 일부는 세부속, 이래서 한번 만들어야 되는 건데요. 차주님께서도 조금 고민을 하셨어요. 차를, 어, 정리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수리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셨는데 수리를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으셨고요. 앞전에 우리한테 수리해 보셔서 저희 업체를 아십니다. 합리적으로 수리를 잘하는 업체, 깨끗하게 완벽하게 하는 업체, 중고 쓰더라도 중고 쓴 티가 안 나는 업체, 에이원 오토 서비스인데요. 깨끗하게 부속 이리저리 구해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 해볼게요.
참여 문자 오시면 김문자는 백 원입니다. 노래 끝날 때까지 문자 받을게요. 어떤 노래 들을까요?
BMW 미니 차량 이제 수리가 다 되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렸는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부속을 전부 다 구한다고 시간이 조금 걸렸고요. 겉판에 보이는 외판 부속들을 전부 다 신품 다 썼습니다. 아무래도 음, 본닛 자체가 펜더까지 감싸고 있는 어, 차종이라서 이렇게 단차 맞추고 와꾸 맞추는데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외판 부속은 그냥 손상 없는 새 부품으로 해서 완료 지었는데요. 우리 차 입고 당시에 조금은 손상이 컸어요. 운전석 라이트 본니트 쪽으로 한 발택이 꽝 받쳐가지고 라이트 교환, 라이트를 둘러싸고 있는 안경 교환, 본닛, 범퍼, 상단 하단 교체를 다 했는데요. 안에 전 패널까지 손상이 있어서 패널까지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색상도 잘 맞고 뭐 단차 부분 이상 없이 전부 다 깨끗하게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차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차값이 그렇게 높게 잡혀 있는 차량이 아니라서 일부 새거 일부 중고로 해서 이렇게 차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잘 나왔어요. 깨끗하고 차주님이 좀 손봐달랬던 부분, 리어 펜더 좀 주글주글주글주글 했었어요. 리어 펜더도 작업했고, 그리고 리어 범퍼 쪽에 도장 깨짐도 있어서 살짝 부분 칠 했고요. 이제 사직동 자동차 피부과 넘어가서 디테일링 세차해서 출고할 겁니다. 차 수리 깨끗하게 잘 되어서요. 저도 마음이 좋습니다. 타시는 동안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상 미니 수리 잘하는 에이원오토서비스였습니다.